께서 붕어하시고 대리청정 중이었던 세손께 옥석 조선 이십이 대 왕으로.
궐 출입을 삼가라 일렀거늘 무슨 일이냐?
뭐 본래 돌아가는 사정도 그렇고 또 누님의 근황도 궁금하거니와 이번 기회에 우리 노론과 홍씨 가문을 위해.
주상의 성정을 넌 그리도 모른단 말이냐? 내 아들이 아니라 효장세자께 입적되신 효장세자의 아들이십니다.
잊을 리 있겠습니까? 임오년 그해 여름을 참담하게 뒤지에서 돌아가신 아바마마를
주상, 임오년의 일은 언급하지 말라는 선대왕 마마의 유지를 잊으셨습니까?
열한 살 어린 소자 어마마마께 간청했습니다. 아바마마를 살려달라. 뜨거운 태양 아래 여드레 동안 갇혀있는 아바마마의 죽음을 막아달라 눈물로 간청했습니다.
선대왕 마마의 뜻이었습니다.
노론의 뜻은 아니고요.
주상은 아직 약합니다. 허니 그 말은 거두세요.
무엇이 그리 해서 수원에 화성을 축조하고 아바마마의 능을 마련할까 합니다.
안 됩니다, 주상. 그건 조정의 분란만 일으킬 일입니다.
그저 아비를 그리워 이제 그들이 두려움에 떨겠지요. 그때는 열한 살이었던 어린 제가 이제는 두 눈을 부릅뜨고 그들을 지켜보고 있는 임금이 되었으니까요.
주상.
하지만 이제 주상은 더 이상 어린 세손이 아니오. 그 뒤에 정병력 군사들도 있어. 섣불리 움직였다간 우리가 다칠 수 있어.
가문과 노론을 지키려면 위험하더라도 우리가 먼저 쳐야지요.
하면 영무.
사도세자의 아들.
무슨 일인가?
전하! 왕을 시해하려 한 홍계희 일가와 홍계능 그리고 홍낙임을 추포하였습니다.
홍낙임이나 했는가?
홍낙이 내 동생!
누님! 살려주십시오, 누님! 누님! 친정 아비에 이어 저까지 죽이려 하십니까?
아닙니다, 주상. 내가 어찌 주상을...
이제 저는 임오년 그 여름 눈물로 아비의 목숨을 구명하던 열한 살 어린 세손이 아닙니다.
살려주시오, 주상.
예, 저도 그리 애원했었지요. 잊으셨습니까, 마마마? 아바마마를 살려달라 그리 애원했었죠. 바로 저기 있는 저들에게. 저들 모두를 참수하라.
주상, 복수는 복수를 낳을 뿐이요.
복수. 이것을 복수라 하십니까? 저들은 아바마마를 광증으로 몰아 참으로 원망스럽습니다. 어마마마는 제 어미이기 이전에 제 아비의 지엄이십니다.
한 남자의 지엄이기 이전에 한 가문의 딸로 자랐고 생활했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제 숙명이었지요.
예, 한 가문의 딸로 자라서 그 가문의 일족으로 사는 것이 저의 숙명입니다.
기어코 이 어미의 가슴에 비수를 꽂으시는구려.
누님, 누님,
저기요.
실시하여 자유로운 상행위가 보장되고 물가도 안정되었을 뿐만 아니라 시전 상인들과 결탁한 노론 벌족을 견제하는 정치적 효과까지 이루게 되니 정조대왕 재위 십육 년엔 마침내 영남유생 일만 오십칠 명이 연명해 사도세자의 죄를 신원하고 그를 모해한 무리들을 처벌해야 한다는 상소인.
저 이 뜨거운 여름을 보내고 나면 사라질 울음인데.
<laughs> 그래서 한없이 억울해서 저리 우는 게지요.
영남에서 만인소가 올라왔다고요.
예, 억울하게 돌아가신 아바마마의 죄를 신원하고 모해한 무리들을 처벌해야 한다는 상소지요. 마치 저 매미소리처럼 말입니다. <laughs>
이제 또 누구의 목숨을 가져가려 하십니까? 풍산 홍씨 가문의 씨가 다 말라야 멈추시겠습니까? 이 어미의 목숨이 끊어져야 멈추시겠습니까? 삼십 년이나 지났습니다. 그만하면 잊을 때도 되지 않았습니까?
예, 삼십 년입니다. 삼십 년이 지났는데도 그들의 죄는 명명백백 밝혀지지도 죄를 묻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 아비의 한을 아십니까?
잊으세요.
아직도 제 가슴에는 피눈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참담하게 뒤지에서 돌아가신 아바마마의 절규가
갚는 게입니까? 내 아비가 죽고 내 오라비가 죽고 내 동생이 죽었습니다. 주상의 손해요.
그 악연을 시작한 것은 바로 그들입니다.
주상을 지키기 위해 그렇습니다.
단 한 번도 지아비의 정을 느끼지 못하셨습니까?
올여름은 유난히 더 더울 것 같습니다. 저 극성스러운 매미 소리를 보면
내년엔 함께 화성행궁으로 가시지요.
이미 노쇠한 몸이 어딜 간단 말입니까?
피하시는 것은 아니고요.
남편도 아비도 동생도 모두 먼저 보낸 서름 많은 인생, 뭘 그리 즐겁다고 연희를 한답니까? 다 그만두세요.
예. <laughs> 예. <laughs>
살았다. 마마, 날이 덥사옵니다. 저, 저, 당신은 그날 그때 모습 그대로시군요. 난 이토록 늙었는데. 우리 산이가 임금이 되었습니다. 이제 산이가 당신보다 더 나이를 먹었지요. 그, 그 칼로 날 데려오셨나요? 저, 저?
멈추어라!
그래.
수부의 향기입니다.
음,
전하를 배웁니다.
수원 유수부의 향기들과 장용영 외영의 군악만으로는 부족하여 장악원 악사와 의녀, 침선비가 함께 참여하고 있사옵니다.
음, 어떤 연유를 준비하는고?
민간에서 행하는 검무와 선율악을 새롭게 구성하였고 항무엔 생황을 불도록 하였습니다.
음, 잘했네. 이번엔 특별히 봉수당에 사는 어마마마의 회갑연이다. 소박하게 하되 정성이 느껴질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라.
예, 전하, 성심을 다하여 진찬연을 준비할 것이옵니다.
그래, 고맙네. 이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잘 이끌도록 하시게.
예, 전하.
음,
수원으로 떠날 채비를 하라!
자, 우리 공이, 공아, 저기 좀 보거라. 뭐가 보이느냐?
숲과 저수지가 보입니다.
숲과 저수지가 보이느냐? 내 눈엔 천년을 여갈 화성이 보이는구나. 너의 시대가 보여. 음. <laughs>
전하!
할바마마가 쓰러져?
어이의 말로는 이 더위에 연세도 있으시고 아마도 기력하신 듯 하옵니다.
아바마마 아니 가시옵니까? 아바마마, 아바마마.
어, 그래 그래. 내 더는 지체할 수가 없구나. 수원의 화성 축제를 서둘러야겠다. 자, 가자.
주상 전환합시오.
음, 어떠하신고?
어이 말론 기력이 쇠해지셨다 하여 탕약을 올렸습니다.
그래서요.
왕실 어른으로 절약을 실천했을 뿐입니다.
아바마마가 계신 현흥원 참배를 가기 싫은 핑계는 아니시고요.
그런 일 없습니다.
아니시면 어마마마의 회갑연도 챙기지 못하는 불효막심한 아들이라 세상에 보이실 심산으로 이러시는 겁니까?
언제까지 제게 화를 내실 겝니까?
아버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나를요? 그럴 리가요.
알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제가 천하의 불효자라고 보이고 싶으시면 그냥 계십시오.
그러는 주상이야말로 세상 사람들에게 보이고 싶은 건 아닙니까?
보이다니요. 무엇을요?
당당하게 사도세자의 아들이 왕이 되었다는 것을요. 그...
아,
몸은 좀 어떠십니까? 추운 원행길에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의도적인 것이지요.
뭐가 말입니까?
수원으로 오는 여드레의 원행길 말입니다.
여들의 원행길이 왜요?
여드레 동안 뒤주에 갇혀있다 돌아가신 사도 저하를 잊지 말라는 무언의 압력 말입니다.
그리 보셨습니까?
예.
보면 피곤할 텐데 오늘은 푹 좀 쉬십시오. 참, 내일은 아버님을 뵈러 현릉원으로 갈 것입니다.
어서,
마마, 날이 찹니다.
저
어서.
기다렸나요, 나를?
그럼.
내가 밉지도 않으셨습니까?
기억나? 당신이 처음 궁에 들어오던 날.
어떻게 잊어요? 열 살 어린 신부의 두렵고 복잡했던 그날을.
그래, 못 잊지. 동갑내기 어린 아내 사랑스러운 사미를 지켜주지 않았나? 나도 미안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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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오래도록 어마마마를 기다리셨나 봅니다.
이 부끄러운 날 기다리셨다니. 그것이 내게 지어진 숙명이었어. 미안하구나. 저하를 지켜주지 못해서.
어머니, 이제 진찬연이 시작됩니다. 진정으로 어머님의 만수무강을 기원하는 이 아들이 올리는 진찬연입니다.
상아.
어머니,
시작하라!
악공은 무령지곡을 연주하고 여령은 선율악을 춤추시오.
행선하라!
주상 전환합시오.
만수무강을 기원하나이다.
저하, 이제 편안하십니까?